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온 세상의 비난과 정죄가 가득 차 있습니다. 이런 영적인 소음에 저희가 속지 않게 도와주시고 바른 영안을 열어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 깨닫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십시오. 눈에 보이는 현상만 보고 속지 않게 도와주시고 그 현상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진실을 볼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으로 깨우쳐 주시고 주신 말씀 붙들고 세상을 이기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6장 20절로 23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자기 가족에게 축복하러 돌아오매 사울의 딸 미갈이 나와서 다윗을 맞으며 이르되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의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오늘 그의 신복의 계집종의 눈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도다 하니 다윗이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그가 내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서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내가 말한 바 계집종에게는 내가 높임을 받으리라 한지라. 그러므로 사울의 딸 미갈이 죽는 날까지 그에게 자식이 없으니라. 아멘. 한 번의 실패 끝에 하나님의 궤가 예루살렘에 들어오는 것을 본, 무사히 옮겨지는 것을 본 다윗은 너무나 기뻤습니다. 하나님의 궤가 무사히 예루살렘에 옮겨지는 것을 하나님께서 자기의 뜻을 기쁘게 허락하신 것으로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기도 모르게 감격스럽게 춤을 추었습니다. 옷이 흘러내리도록 어린아이처럼 춤을 추었습니다. 이런 모습은 다윗의 기쁨이 얼마나 컸었는지를 표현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이 다윗 같은 마음을 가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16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궤가 예루살렘에 들어올 때에 다윗의 아내인 미갈이 창문으로 이 요란한 장면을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미갈은 남편 다윗이 뛰놀며 춤을 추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미갈의 마음에 다윗이 업신여겨지는 마음이 들어온 것입니다. 16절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업신여기니라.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미갈이 다윗을 멸시했다고 번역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다윗이 백성들을 여호와 이름으로 축복하고 이제는 자기 가족을 축복하려고 부푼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오는데 집으로 들어선 다윗에게 미갈이 기다렸다는 듯이 다윗을 멸시하는 말을 쏟아냅니다. 20절 다윗이 자기의 가족에게 축복하러 들어오매 사울의 딸 미갈이 나와서 다윗을 맞으며 이르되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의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오늘 그의 신복의 계집종의 눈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도다 하니, 방탕한 자 같다고 했습니다. 염치가 없다고 했습니다. 이런 말은 결코 정상적인 관계에서 아내가 남편에게 할 수 있는 말이 아닙니다. 이것은 16절에서 언급했듯이 이미 미갈의 마음에 다윗을 업신여기는 마음이 있었기에 할 수 있는 말이었습니다. 그 한마디가 다윗의 가슴에 비수가 되어 꽂혔습니다. 결국 이 말 때문에 미갈은 남편에게도 버림받았지만 하나님께 철저하게 버림받고 말았습니다. 저는 왜 이런 비극이 일어났는지 곰곰이 살펴보았습니다. 16절 말씀을 보면 이런 일이 일어난 첫 출발은 미갈이 창문에서 내려다 보는 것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사람들이 춤을 추고 환호하고 악기 소리가 요란한 바깥을 내려다 본 것입니다. 그곳에서 다윗이 춤추며 뛰노는 것이 보였습니다. 그것도 신하들과 여인들 앞에서 옷이 흘러내려서 몸이 드러나도록 춤추는 것이 보였습니다. 그 순간 다윗을 업신여기고 멸시하는 마음이 들어온 것입니다. 왜 그런 마음이 들어왔을까요? 눈으로 본 것이 전부였기 때문입니다. 육신의 눈으로 본 것을 잘못 해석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제일 먼저 죄를 짓는 기관이 사람의 몸에서 눈입니다. 인류의 조상인 하와가 선악과를 눈으로 보고 죄를 범했습니다. 사실 우리는 하루에도 정말 많은 것을 눈으로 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내 눈에 보이는 그 현상이, 겉으로 보이는 현상이 다 진실이 아닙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정말 잘 해석해야 합니다. 미갈이 눈으로 본 것은 껍데기였습니다. 그런데 미갈은 그 껍데기만 보고 해석했습니다. 껍데기만 보고 멸시하고 업신여기고 조롱했습니다. 그러다가 도리어 남편에게 버림받고 하나님께 버림받았습니다. 미갈은 마땅히 봐야 할 것을 보지 못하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이어서 망한 사람이 된 것입니다. 저는 오늘 미갈이 보지 못한 진실이 안타깝습니다. 그렇다면 미갈이 마땅히 보아야 하는데 보지 못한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첫째, 사람만 보고 하나님을 보지 못했습니다.
오늘 미가는 눈에 보여지는 현상만 보았습니다. 왕이 채통 없이 여인들 앞에서 옷이 내려갈 정도로 춤을 추는 그 행동만 보았습니다. 왜 다윗이 그렇게 춤을 추는지, 왜 그렇게 기뻐하는지 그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본질을 보지 못하면 사람은 실수하게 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은 법궤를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임재를 상징하는 성물로 믿었습니다. 그래서 법궤가 예루살렘에 들어오는 것을 보고 하나님이 들어오시고 하나님이 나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임재하시는 것으로 해석했습니다. 다윗의 중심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법궤를 가지고 백성들을 정치적으로 이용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사무엘하 6장의 말씀을 보면 구절구절 보여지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법궤가 예루살렘에 돌아오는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기뻐하는 다윗의 마음입니다. 여기에 초점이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존재가 하나님이 아니면 아무것도 아닌 것을 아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앞에 자신은 체면을 차릴 만큼 대단한 존재가 아니라는 진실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 어린아이처럼 춤을 추었어요. 다윗은 사람의 체면, 사람의 눈치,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때문에 너무 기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진실하고 겸손한 마음을 담아서 온몸으로 하나님을 영접한 것입니다. 미갈은 다윗이 그토록 춤추며 뛰노는 곳에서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진심을 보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미갈은 이 다윗의 진심을 알지 못했어요. 본질을 보지 못한 것입니다. 중심을 헤아리지 못한 것입니다. 겉만 보고 판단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도 잃어버리고 하나님도 잃어버리고 미래도 잃어버린 비극적 인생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눈에 보이는 현상만 보고 사람의 외모만 보고 판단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아야 됩니다. 본질을 보는 눈이 열려야 됩니다. 교회가 얼마나 크냐, 교회가 건물이 있느냐 하는 것은 본질이 아닙니다. 그 교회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느냐, 하나님의 통치가 있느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있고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느냐, 그곳에서 바른 복음이, 복음적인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있느냐, 예수님이 진짜 그 교회의 주인이 되고 있느냐, 이것이 본질입니다. 또한 사람의 외모만 보고 판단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 사람의 스펙이, 그 사람의 학력이, 그 사람의 영성이 아닙니다. 그 사람에게 하나님이 계시느냐, 하나님의 마음이 있느냐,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교회는 크고 작은 문제가 항상 존재합니다. 목회자나 성도들에게 항상 허물이 나타납니다. 그 보여지는 허물 때문에 그 사람의 본질까지 비난하는 미갈이 되지 말아야 됩니다. 본질인 하나님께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본질을 보지 않고 눈에 보이는 현상과 외모만 보면 추측하고 억측하고 오해하다가 비극적인 실패를 볼 수 있습니다. 둘째, 자기 자존심과 상처만 보고 은혜를 보지 못했습니다. 사실 미갈은 다윗에게 큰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미갈은 본래 다윗의 부인이었습니다. 그러다가 다윗이 광야로 내쫓기면서 사울 왕이 미갈을 강제로 다른 남자에게 시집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10년이 지났습니다. 이제 사울 왕가는 망했습니다. 아버지 사울이 죽고 삼형제가 다 죽었습니다. 당시의 관습으로 보면 망한 왕조의 가족들은 미래를 보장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생깁니다. 사울 왕을 따르던 사람들이 다윗을 찾아와 이스라엘의 통합을 요청할 때 다윗이 내건 조건이 단 하나였습니다. 그것은 미갈을 데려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미갈에게 은혜를 베푼 것입니다. 사울 왕가에서는 자신이 철저하게 무시당하고 버림받았지만 다윗은 미갈을 여전히 아내로 생각했고 다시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런데 미갈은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다윗을 평가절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비난받아야 할 그런 남편이 아니라 자기에게 은혜를 베푼 사랑해야 될 자기 남편이라는 이 진실을 잊고 있었던 것입니다. 어쩌면 이 미갈에게 마음에 큰 상처가 있었을 것입니다. 아버지가 죽고 사울 왕가는 끝났습니다. 온 백성이 사울 왕가에게 등을 돌렸습니다. 그리고 자기는 다윗의 아내였다가 다른 사람과 강제로 재혼했었는데 이제 다시 강제로 다윗에게 와야 했습니다. 이런 것들이 미갈에게 나름대로 큰 상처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 상처로 다윗을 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16절, 20절, 23절 말씀을 보면 계속해서 미갈을 사울의 딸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분명한 의도를 가지고 기록되었습니다. 미갈은 다윗의 아내가 되었지만 여전히 사울의 딸이라고 하는 왜곡된 자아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렸다가 버림받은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그 사울의 영성이 그대로 미갈의 영성이 되었습니다. 미갈에게 하나님의 영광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사람이 환호하는 법궤, 그게 그 미갈에게는 전혀 의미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미갈을 다윗의 아내가 아닌 사울의 딸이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미갈은 사울의 딸이라고 하는 왜곡된 자아관으로 남편을 보고 자신을 바라보았습니다. 남편이 베푼 은혜보다 자신의 자존감이 더 중요했고 자기의 상처가 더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그 왜곡된 자아관과 자존감과 상처로 다윗을 보고 다윗을 업신여기고 다윗을 조롱했습니다. 미갈은 마땅히 봐야 할 은혜를 보지 못하다가 멸망한 너무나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우리 역시 같은 사건, 같은 사람을 보는데 해석이 너무나 다릅니다. 그런데 너무나 중요한 것은 그 다른 해석만큼이나 그 사람의 인생의 결론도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을 평가하거나 어떤 사건을 해석할 때 눈에 보이는 현상만으로 평가하고 해석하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말아야 됩니다. 영의 눈이 열려서 보이지 않는 본질을 볼 수 있는 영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매사에 하나님의 은혜를 보는 눈이 열려야 됩니다. 내 상처로 사람을 보지 말고, 내 왜곡된 자존감으로 사람을 보지 말고 은혜로 사람을 봐야 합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미갈의 영성이 아니라 다윗의 영성으로 사시다가 하나님께 더 큰 은혜를 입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302장을 찬양하겠습니다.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 곧 밧줄을 끌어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그 밑 모르는 깊은 바다 속을 한번 헤아려 안 보나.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꽂혀가라. 자 곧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자 곧 내 노를 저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꽂혀가라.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울은 그 백성들의 뛰놀고 다윗이 뛰노는 그 현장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 못했습니다. 보여지는 현상만 보고 또 사울의 딸이라고 하는 왜곡된 자아관으로 이 모든 것을 보다가 하나님 아버지, 다윗을 조롱하고 업신여겨 멸시하게 되었고 결국 사람에게도 하나님께도 버림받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눈을 열어주십시오. 눈에 보여지는, 육신의 눈으로 보여지는 현상만 보고 사람의 외모만 보고 판단하고 해석하는 어리석은 자 되지 않게 도와주시고 영의 눈이 열려서 사람에게서 환경에서 또 어떤 사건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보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왜곡된 자아관으로 나의 상처로 사람을 보지 않게 도와주시고 내가 받은 은혜와 하나님의 영은혜로 사람을 보고 사물을 보고 사건을 보는 저희들의 눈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미갈은 다윗의 아내였지만은 여전히 사울의 딸이라고 하는 왜곡된 자존심과 자아관으로 사람을 보고 사건을 보다가 하나님께도 버림받고 사람들에게도 버림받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눈이 열리게 도와주십시오. 은혜를 보는 눈이 열리게 도와주십시오. 사람과 사건을 바라볼 때 눈에 보이는 현상이 아니라 내가 받은 은혜로 보고 해석하는 영안이 열리도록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 가운데 그런 은혜의 교제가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국 대한민국에 되어지는 모든 일들도 그냥 육신의 눈으로 보고 나의 인형으로 보지 않고 하나님의 시각으로 볼 수 있는 눈이 열리고 하나님의 시각으로 해석할 수 있는 영안이 열리도록 여러분 소망하며 기도하시고 여러분 각자의 개인 기도로 예배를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떤 사람은 법궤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하나님 임재를 보고 너무너무 기뻐서 옷이 벗겨지도록 춤을 추며 뛰놀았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되어질 미래를 보고 춤을 추며 기뻐했지만 어떤 사람은 보여지는 현상만 보고 초라한 아버지 현상만 보고 아버지 평가절하하고 또한 그것 때문에 환호하는 사람들을 업신여기고 멸시하다가 하나님께와 사람에게 버림받습니다. 다윗의 아내가 되었지만은 다윗에게 큰 은혜를 받았지만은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자기의 상처와 사울의 딸이라고 하는 왜곡된 자아관으로 아버지 다윗을 보고 사람을 보다가 아버지 정말로 잘못된 그 왜곡된 자아관으로 사람에게 버림받고 하나님께 버림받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눈을 열어주십시오. 우리의 눈을 열어주십시오. 우리의 눈을 열어주십시오. 정말 우리가 받은 은혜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도와주시고 내가 받은 은혜로 사람을 보고 관계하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십시오. 언제나 내가 받은 상처만 생각하고 그 상처로 사람을 보다가 아버지 사람과 하나님께 버림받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내 상처만 중요하고 내 자존감만 중요한 어리석은 이 아버지 세속적인 영성, 미갈의 영성을 버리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다윗의 영성 가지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미갈의 이 무서운 실패를 바라보면서 무서운 결론을 바라보면서 우리 자신의 영성을 되돌아보고 내가 미갈의 영성에 속하지 않도록 자신을 저 복종시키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 종의 눈을 열어주시고 종의 심령을 열어주셔서 아버지 상처로만 사람을 보고 상처로만 사물을 보지 않도록 다시 한번 종의 심령을 권고해 주시고 아버지 다윗의 영으로 다윗의 심령으로 자기에게 그토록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었던 미갈을 품고 사울을 품었던 다윗의 영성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